할렐루야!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이 자리에 이루어졌습니다. 하나님의 눈동자도 바로 이 자리에 꽂혔습니다. 전 세계 예배에 함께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도 이 자리에 다 눈길이 와 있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앞으로 보고 계셔서 잘 안 보일지 몰라도 저는 저 뒤에까지 앞에 보니까 이것이야말로 천지 창조 이후로 가장 아름다운 상황이 이루어졌습니다. 할렐루야! 축도하겠습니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, 보혜사 성령님의 돌보심이 주님을 사랑하여 예배하러 온 모든 심령들과 이 예배에 참여하는 전 세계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 할렐루야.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오늘은 토크를 생략하고 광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우리가 지금 이 예배하는 이 예배는 반드시 대한민국을 살려낼 것입니다.